선을 넘는 순간 수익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선넘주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드디어 사상 최고치 사천이백구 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시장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시장의 핵심 장면은 이것입니다. 슈퍼위크 이후의 폭발, 에이펙 정상회의의 한미, 미중 정상회담이 연속으로 진행된 지난주 슈퍼위크가 불확실성을 걷어내자마자 이번 주 초반 코스피가 곧바로 폭발을 해줬습니다. 지난주 종가 기준 처음으로 사천백 선을 넘더니 오늘 장중 사천이백구 포인트 역대 최고치를 다시 경신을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데요. 삼성전자는 십일만 원 돌파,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육십만 닉스를 달성했습니다. 이른바 에이아이 플러스 제조연합 랠리가 현실화된 건데, 이번 랠리는 단순한 정책 이벤트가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의 산업 재평가 흐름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황 씨이오가 방한한 이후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현대차, 네이버 클라우드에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지피유 공급을 공식화했고, 국내 제조업 전반이 에이아이 팩토리로 전환하는 신호탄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 조선, 방산, 원전 등 한국형 실적 장세 구심력이 강화된 모습입니다. 현재 수급은 개인과 기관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단기 차익 실현 중이지만 달러 강세가 완화되면 재유입이 예상이 됩니다. 환율은 천사백이십팔 원대 여전히 높은 수준이지만 천사백이십 원을 이탈하게 되면 외국인 수급 또한 다시 재유입 가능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 코스피는 사천이백 선을 넘어섰고 단기 조정 후에 사천삼백 선 테스트가 가능한 구간에 진입을 했는데요. 즉 오늘의 돌파는 끝이 아니라 다음 목표 구간의 시작점입니다.